네, 이 문제는 일단은 여기 있는 이 연립방정식을 행렬로 고쳐야 되겠죠. 분위기를 딱 보면 아, 이게 좀 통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요. 자, 그리고 나서 늘상 하듯이 여기 x, y를 내비두고 이제 요거를 살짝 이제 마음속에서 이쪽으로 밀고 고빈 공간에 얘가 넘어가 준다, 늘 그런 생각 해주시고 역행렬 되는 거죠. 그러면 어, 뭐가 어떻게 된 거냐? 아, 같이 넘어왔네요. 요 정도만 넘기도록 합시다. 그래서 이렇게 인버스 해주시고요. 근데 이분께서 얘기하시잖아요. 그 A, B, C, D의 역행렬이 이제 요거다 그랬으니까 이 자리가 바로 그 구 빼기 삼 빼기 삼, 구 빼기 삼, 삼, 오다 라는 얘기시죠. 아, 그렇구나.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바로 받아들여 이렇게 적어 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계산하면 x가 뭔지 y가 뭔지 알겠죠? 그래서 구 티 플러스 삼 티 제곱, 이게 바로 x의 값이고 또 삼 티, 오 티의 제곱이 y의 값이죠. 네, 그러면은 이제 이분께서 그래서 x 더하기 y의 최대를 구하고 싶다. 그 얘기는 이 두 개를 더하겠다는 얘기죠. 더하면은 마이너스 이 티의 제곱 플러스 십이 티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x 더하기 y를 하겠다 그래서 x가 뭔지 y가 뭔지 구해가지고 놓은 거야. 그럼 이거 중학교 삼 학년 때 하던 그 포물선 아니야. 이거 최대 최소 구하는. 중삼 때 거 그냥 그대로 이용해서 바로 풀어버리면 끝나는 거지. 네, 마이너스 이 뽑아서 육 티 놓고요. 그 다음에 t 빼기 삼의 제곱 빼기 구라고 이렇게 이제 정리해 놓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t 빼기 삼의 제곱 이, 구, 십팔이 되죠. 그러면 이건 포물선인데 이렇게 된 포물선이고 삼, 팔, 십팔을 꼭지점으로 하는 포물선이다. 요거 이제 배운 그대로이고요. 최대값은 바로 맨 위에 있는 십팔이 되는 거죠. 음. x좌표는 최대 최소, 요 x좌표는 최대 최소와 상관없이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이는 양을 나타내는 거고요. 최대 최소는 높으냐 낮으냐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제일 높이 있는 십팔이란 좌표, y좌표가 바로 위로 가냐 아래로 가냐 결정하잖아요. 그러니까 y좌표를 가지고 최대나 최소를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최대값이 열여덟이 나온다는 것을 보일 수 있어요.